제가 거의 한친놈이었거든요, 진짜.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한의대 가야지 이러고. 예.
와, 미쳤다.
아, 진짜 너무 가고 싶어서 7번 정도 보니까 이제 네.
멋있다. 7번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고려대학교 일어인문학과 21학번 박주서입니다. 그동안 가격고에 참 수많은 의대생분들께서 방문을 해주셨는데 오늘 가격고 역사 최초로 한의대생분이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20학번 이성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성진님 유튜브를 사실 사찰을 조금 해봤거든요.
네. 네. 네네.
수학이 46점에 영어가 3등급이었다.
네네. 네네.
진짜 대단한 것 같은 게 <laughs>
이것도 약간 오해가 있는 게 46점이 중학교 1학년 때 제일 못 봤던 시험이 46점이었고 중3 때부터 좀 반등을 해서 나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거는 저희 그러면 고등학교 때는 최종 내신 성적이 어떻게 된 건가요?
1학년 때 1.89였다가 2학년 때 1.5 나오고 3학년 때 1.08 나와서 네, 네.
오, 1.08이요? 고등학교 유형은 어떻게 돼요?
저희 일반고였습니다.
그럼 공부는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하신 건가요?
제 기준에서 핸드폰 없애고 한 거는 중3 여름방학 이후부터입니다.
아, 중3 때부터 핸드폰도 없었던 거예요?
아, 네네.
그러면 중학교를 들어가기 전에는 선행 같은 건 딱히 안 하고
네. 저 PC방 많이 <laughs> 다녔고, 네네.
아, PC방이요?
아침 한 10시에 나가서 오후 7시까지 중독이었어요. 진짜로. 병적으로. 네.
언제까지?
중1 1학기 정도까지 다니다가 이제 걸려서 좀, 아, 네.
아, 부모님한테?
요럴 때.
부모님이 공부를 좀 잘하시나요?
근데 아버지가 한의사라서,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부모님 도움으로 이렇게 좀.
네. 초반에는 좀 그렇게 했다가 나중에는 잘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럼 중학교 때 졸업할 때는 등수가 어느 정도였나요?
아마 한 반에서도 20등 넘어서에 있지 않았을까. 거의 그랬던 것 같은데 중3 때 제가 전교 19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전교 19등이요?
네네.
그러면 고등학교 입학하고 나서 제일 잘했던 최고 등수랑 최저 등수 한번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최저 등수는 그때 1학년 1학기 때 7등하고 2학기 때 9등을 했어요. 또 살짝 내려와서.
근데 <laughs> 3등급이라고 했는데 그거 뻥 아닌가요?
아, 영어는 그게 점수가 인플레이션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영어가 3등급이라 했는데. 아, <laughs> 그쵸.
네, 그래서 그게 등급이 좀 낮게 나왔고, 그래서 점수는 나쁘지 않았나 봅니다. 그 다음에 계속 하다 보니까 고3 1학기 때 처음 이제 마지막으로 했습니다.
이 사람 기만자네.
1등을.
우와. 원래 게임 중독이었다고 하시잖아요.
<laughs> 네.
<laughs> 정신을 딱 차리고 공부를 하게 된 특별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제가 잘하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게임은 좀 못하셨나 봐요?
게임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진짜 못했습니다. 브론즈, 네, 롤.
그럼.
학교에서 그 수학 조별 활동을 하는데 저는 한 문제도 못 풀겠는 거예요.
몇 살 때요?
중1 때입니다. 그때 이제 앞에 앉은 애가 너는 왜 안 풀어? 라고 하는데 그 원줄 막 파이 막 그런 내용 집에 와서 막 보는데 막 그런 상태에서 이제 PC방 가다가 걸렸으니까 아, 이참에 그냥 공부해야겠다.
무슨 마음인지 알아요. 독학, 인강, 학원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병행하셨는지.
학원은 그 아파트 단지 그거는 중3 때 끊었고요. 아버지가 혼자서 이게 공부하는 시간이 중요하지 또 학원 가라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보다 저희 아빠가 공부를 더 잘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타인의 말을 딱히 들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쵸. 그러게요. 그럼 독학도 공부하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성적을 빡 올렸던 수학부터 한번.
수학은 많은 분들이 이해하는 과목, 근데 이게 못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돼요. 초장부터 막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한 권을 그냥 죽어라고 반복을 하시면 그 다음엔 트이거든요. 아, 수학이 약간 이런 거구나.
몇 회독?
저 혼자서 7번 정도 보니까 이제 네,
아, 진짜?
7번이요?
처음에 딱 그걸 느낀 순간이 고1 2학기 때 원의 방정식 <clears throat> 한 3회독을 해도 잘 모릅니다. 5회독 하면 이제 조금 이해 안 되는 거 빼고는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고요. 그 다음에 7번 보면은 아, 이게 이거구나. 근데 그 상태에서도 모르는 게 가끔 나와요. 그래서 저는 7번 틀린 것도 있어요.
아,
확통인데 8번째에 네, 알았던 것 같습니다.
우와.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셨어요?
방학 때 다음 학기 거를 3회독을 했습니다. 센을.
아, 쌤을요?
센이 네네.
쌤 되게 어렵지 않아요?
제일 적당한.
독하게 공부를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앞에 독기 가득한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핸드폰 없앤 거?
아, <laughs>
뭐 그런 거랑 그거 말고는 제가 뭐 그렇게 독했는지.
이게 제일 대단하지 않아요? 저는 핸드폰 없으면 못 살았을 것 같아요.
저는 있었으면 한의대 못 왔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문과생과 한의대생의 차이입니다. 다시 핸드폰 쓰고 싶었던 적은 없어요?
제가 거의 한친놈이었거든요, 진짜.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한의대 가야지 이러고. 네.
와, 미쳤다.
아, 진짜 너무 가고 싶어서.
멋있다.
그래서 제가 과외를 받을 때는 스마트폰을 없애지 않으면 시작을 하지 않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설프게 하고 싶진 않아가지고.
그럼 진짜로 핸드폰을 없앤 학생도 있나요?
다 없애야 시작하죠.
아, 진짜요?
지금 4명 하는데 제일 처음 맡았던 과외 학생이 처음부터 1등을 해가지고 제 고3 루틴을 거의 그대로 흡수를 해가지고 그래서 계속 지금 고2인데 계속 1등 하고 있습니다.
아, 중학생이요? 우와. 그러면은 요즘 공튜버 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아, 네.
공스타 좀 반대.
학생들이요?
네네네.
하면 안 되죠.
진짜 하면 안 되지.
<laughs> 아이, 그거 진짜 공스타 그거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왜 하는 거야? 그걸 진짜 저는
네. 그러니까 거기에 이렇게 쑥 빨려가거든요. 모든 신경이. 전교 1등 아니면 공스타는 네, 중지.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슬럼프가 오거나 힘들었던 적이 있었을 것 같은데.
공부 스트레스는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오는 스트레스고, 이거를 해소할 방법은 게임이나 뭐 그런 게 아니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평일 순공 시간은 몇 시간 정도였던 건가요?
그거 다 합치면 한 6, 7시간 정도. 방학 때는 이제 13시간씩 했죠.
그 한의대 지원하신 거는 아버지 영향이 좀 컸던 건가요?
막연히 나는 한의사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등학교 때 이제 한번 7등 하니까 확 땡기는 거예요, 너무.
그러면은 의대는 아니고 한의대만 지원하신 건가요?
네. 다른 과에 그냥 관심이 없어서 한의대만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럼 수시 6장을 다 한의대 쓰신 건가요?
총 5장을 썼어요.
아, 한 장 버리셨어요?
네, 그냥 원서비 아까워가지고.
처음 봤어요. <laughs> 5장 쓴 사람.
근데 진짜 저는 경희대를 너무 가고 싶었기 때문에 원래는 간지나게 하나만 쓸라 했는데 쓸 때가 되면 이제 풀려가지고 <laughs> 경희대랑 대구한의대랑 세명대 썼던 것 같고 가천대도 썼던 것 같고 뭐 최종적으로 붙은 거는 경희대랑 대구한의대 붙었고 나머지는 최저 못 맞춰서 다 떨어졌습니다.
제일 좋은 결과네요.
그러게요. 제일 좋은데 붙으셨네.
네.
한 장만 썼으면 진짜 간지였을 것 같아요.
아, 한 장만 썼으면?
한의대 합격하기 위해서 비교과 활동도 굉장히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 좀 추천하는 활동 같은 게 있나요?
근데 저는 제가 비교과가 그렇게 훌륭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일반고는 비교과 아무리 많이 해도 특목고나 외고에 밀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내세울 수 있는 건 내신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고, 성적 상승 곡선이요. 저는 비교과는 정말 무난합니다.
무난한지 저희가 생기부를 좀 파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주민번호 빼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수상이 왜 이렇게 많아? 지금 이게 진로희망사항이 3년 내내 다 한의사고요. 아, 의학 동아리, 로봇 수술 체험 활동도 하셨나 봐요.
아, 네.
일반고에서 이런 활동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로봇 수술 이런 거는 그게 선배가 끌고 간 거거든요. 다빈치 로봇 수술 기계 있는데, 네, 그거 회사에 직접 견학 가서, 아, 그리고 해부도 했고요. 아, 네.
해고요.
저는 개구리를 했는데 토끼.
서울대에 지원할 생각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다른 과를 가고 싶은 과가 없는 거예요. 공대나 수학 뭐 그쪽으로도 제가 싫어요. 네, 계산이, 물리를 제가 싫어했어. 네.
아, 관상은 약간 공대 쪽이신 것 같은데.
한의대 관상이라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네.
아, 진짜요? 한의대도 약간 있긴 있어.
의사 관상이라는 소리를 어릴 때부터, 네.
약간 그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공부 못할 때도 들었어요. 공부 잘하게 생겼다 그러는 거예요. 저 30점인데 성적이 딱 나왔는데 너 공부 잘하게 생겨서 성적이 왜 이러니?
<laughs>
이러면서 성적표를. 액면가가 좀 공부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약간 선비래.
선비같이? 네.
그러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본인한테?
아, 저는 너무 좋죠. 아, 근데 수업은 너무 재밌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아.
제가 따로 혼자 공부할 때 아버지 한의원 가서 약을 뭐 만져보고 다려보는 연습을 하니까 약을 이렇게 담는 그 순간순간이 너무 다 재밌더라고요. 그냥.
그러면은 주변에 한의대 학생들이 있잖아요. 한의대 학생들의 좀 평균적인 내신대나 성적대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질문 보고 약간 웃었는데 다 저보다 높습니다. 1.0 땡. 네. 저 같은 학생은 거의 없고요.
충분히 잘하셨는데.
충분히 잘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 성골 진골 느낌으로 타고나기를 이제 이렇게 온 애들이 있지만 저는 완전 바닥에 있다가 올라온 거기 때문에 그런 학생은 많이 없더라고요.
한의대의 피를. <laughs> 저희가 얼마 전에 의대 반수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혹시 한의대도 반수를 해가지고 들어오는 학생들이 좀 있나요?
좀 있죠. 좀 있고 반수도 있고 재수도 있고 아예 다른 직업을 갔다가 오신 분도 계세요.
아, 진짜로?
네, 그래서 나이 조금 드신 분들도 계십니다.
해볼만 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근데 확실히 아버지가 한의사시면 개인 공부가 가능하겠어요.
저희 과에 그런 말이 있어요. 금수저, 은수저가 아니고 이제 한수저라는 말이.
아, 그러네.
네. 근데 한수저들이 좀 많습니다.
한의대에서 공부하려면 한자를 잘해야 되나요?
아, 미리 공부해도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의료에서 쓰이는 한자는 또 다르고 쓰이던 게 계속 쓰이기 때문에 그냥 와서 하다 보면 되는데, 제일 큰 장벽은 한의학이라는 걸 제대로 이해할 수 있냐?
우와.
그럼 혹시 동기분들 중에 한자 급수 자격증 다 갖고 있으신 분이 생각보다 없으세요?
없어요. 얘기조차 거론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우와.
네, 오히려 외국어 자격증 자랑하고 다니죠. 네.
한의대 한의대를 이제 진학하시잖아요. 앞으로의 목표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일단은 치료를 좀 되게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롤모델은 저희 아빠밖에 없습니다.
롤모델은?
열심히 해서 따라가겠습니다.
오늘 혹시 어떠셨나요?
아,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추수님 혹시 한의대로 <laughs> 반수?
선생님, 한자로 공부해야 된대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안녕!
저희 거 까잠인데 사자가 그려져 있고, 한의대 사자 특징이 앞을 보고 있어요.
오, 멋있다. 저 주세요.
에?